같이 가자 하면서 엄마 운동해야 되겠다 배부르다 하면서 그래 같이 가가 운동하고 그 찾아왔어.
응.
아이고 이주영 환장하고 먹대 통다.
그런 거.
근데 좀 비싸긴 해.
아니, 아니, 그러니까 아니 근데 뭐 1년에 막 한 번 가는 거 비싼 거에도 솔직히 다 어른이고 하는데 굳이
이런데
그래, 우리도 언니 같이 내면 되지.
그래.
당연히 같이 내는 거.
이제 우리가 애새끼도 아니고 이제.
그래. 근데 얘는 애새끼잖아.
아 얘는 스무 살 됐잖아 그래도 지금 아 일을 하잖아.
주영이 조금 주영이보다 우리가 조금 더 내면 되지.
그래. 주영이 한 달 월급 45만 원이다.
근데 주영이 근데 주영이가 또, 또 다른
어 그러면 그러면 준영이가 그러면 준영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내는 거에 너는 한 반 내라 반.
그래.
반.
내가 조금 더 낼게 그러면.
그래 그러면 내 둘이 이렇게 계산을 해줄게 내가 그러면.
응. 제가 잠깐 방금 말 실수한 것 같은데.
종이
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아 금요일에 누나가 나랑 이제 마트 들려서 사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13일에 이제 우리가 가는 거잖아.
어, 어, 어.
그, 그 전날이 시- 그 전날이 금요일에 우리가 장을 다 보고 준비를 다 해놓고 가자 이 말이야.
아니 보통 있잖아.
왜 굳이 아침에
보통 보통 있잖아. 장을 보잖아. 그럼 미리 냉장고에 또 넣어두면은 또, 또 다시 또 싸야 되잖아, 짐을. 왜냐면 상하는 것도 있으니까.
근데 글램핑은 다 당일 사는
어, 당일날 사서 우리가 박스에다 담고 그 차에 실어가지고 가는 거야, 원래.
당일 아침에 일어나갖고
당일날 그러고
아, 전날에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나는.
당일날
굳이 우리가 뭐, 뭐 우리 그렇게 많이 먹나 우리 돼, 돼지도 아니고 우리가 그런
그니까.
아니 오마카세 하신다면서.
아니 우동 만들잖아. 우동 만들면 귀찮다는
생생 생생
어?
생생우동을 하는 거라서 쉽.
네 걷다가 으아 이러면서 뭐 운전하는 것보다는 그냥 누나 컨디션 챙기면서 전날에 미리미리 딱 하는 게 훨 낫다.
아니 장 보는 거 30분도 안 걸린다.
그래.
왜냐면 제이잖아. 걔 탁탁 짜잖아. 너무 귀찮아? 그럼 마켓컬리로 시켜 그냥.
귀찮나? 그럼 누나는 차만 태워줘. 그냥 내가 알아서 사먹고 그냥 내가 그 누나는 그 차.
15, 10,
아 근데 글램핑 뭐 하다도 그래 비싸다 글램핑. 그러니까 가격 공개 얼마인데?
그래도 한 20, 28걸?
37.
2, 30.
삼.
막 솔직히 인스타 막 그런 거 올라오고 있잖아. 어 그런 거 올라가는 거는 이미 진짜 유명해져갖고 사람들 많이 와 다녀가지고 이제 가격 인상을 많이 했을 거야. 숨은 걸 발굴을 해보자 이 말이야.
어? 아니 그거 내가 산다.
알아서 해.
디렉이잖아, 디렉.
응.
어, 누나 운전만 하세요.
언니는 운전, 슈 자빌, 난 요, 나는 요리.
자, 야, 지- 아니 이런 거는 신호 형이랑 둘이서 가라 그냥.
바로 잔소리.
아, 신우, 신우 거기 안 좋아한다.
왜?
신우 너네 못하다. 가스랑들 있다 그랬어.
아, 너 가면 속셈이 뻔하다. 누나 거기서 사진 겁나 찍을 거 아니야. 누나 막 신우 신호 형한테 막 사진 찍어달라.
언니 그러나? 아니 근데 언니 언니 그 남자친구 인스타 올리는 거 웃김 스토리.
겠지.
어, 걔 좀 또라이.
형 보고 있는데 재훈아 사진 좀 찍어봐라 하면서 막 내 붙잡고 주영아 사진 좀 찍어봐라.
아니다! 다 찍어주지.
근데 종 이제
우리는 다 사진 안 찍을 것 같은데.
아, 진짜?
사진 찍나?
그 사진 안 찍는다 나는.
나 한 두 장만 찍으면 될 듯.
그래 어, 그래 난 그냥 스토 종이는 내 지금 요리하는데 옆에 아무도 없나 이러고 막 뻔할 거 아이가.
아 웃기다 웃기다. 주영이 계속 부르겠지. 주영이 여갔다.
그 주영이는 요 갔다가 저 갔다가 저 갔다가 막 발발 디디고 있고 그거 먹고 나는 난 그 보다가
주영이 주영이 언니가 주영아 누나 사진 좀 찍어줘. 주영 사진 찍고 있다가 재윤이가 주영아 또 사졌다가
나 답답해가지고 막
주영이 또 아 알겠다 알겠다. 혀 못 내잖아 또. 다 형 누나인데 다 해야지 주영이.
배리어는 진짜 이뻐.
맞아.
근데 좁아 비싸. 끝. 우리는 모여서 배불리 뭐 두 명이서 해.
음,
그래서 원딜 서폿이 있단 말이야. 그 원딜이 이제 원거리 딜러일 거야.
음. 제리도 예쁘네.
제리 제리는 원딜이고 그 중에 그 둘 중에 누나가 이제 도와주는 역할.
음,
응.
음.
누나 뒤에서 도와주는 거 좋아하나? 아니면 앞에서 나대는 거 좋아하나?
나대는
나대는 거 좋아하나? 그럼 원딜 하자 그러면.
아 나대는 거 좋아하구나 언니야.
그럼 누나 제리를 아 지금 제리 어려운데 일단 미포로 그냥 하고
아,
그래 미포 원래 처음에 한다.
이거 그냥 이걸로 대충 어 이거
오, 예쁘네.
오 다시 해봐.
하고
오 완전 미포다. 뭐해?
일상.